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등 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연어, 참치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. 이 성분은 관절의 염증을 완화하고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섭취 방법은 주 이십삼 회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은 연골을 보호하고 관절 손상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살짝 데쳐서 샐러드나 반찬으로 드시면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. 세 번째는 강황입니다. 강황의 대표 성분 커큐민은 항염 작용이 뛰어나 관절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분말 형태로 차에 타 마시거나 요리에 첨가해 꾸준히 섭취하시면 좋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관절염에는 등 푸른 생선, 브로콜리, 그리고 강황. 꾸준히 드신다면 관절의 통증과 불편함이 한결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음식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